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칠월 십팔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시, 미국 시장은 혼조세로 마감했죠. 어, 어제도 혼조세였는데 오늘도 혼조세였습니다. 어제는 다우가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랐고 나스닥이 소폭 하락했었는데 오늘은 다우가 영 점 오구 퍼센트 오르고 나스닥이 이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합니다. 나스닥 기술주가 많은 종목이죠. 어, 많은 시장이죠. 거의 뭐 폭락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미국 시장은 지금 문제가 뭐냐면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사 년 전에 대통령일 때도 트럼프 따라 시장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또 트럼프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반도체 시장에 대한 발언을 하죠. 반도체 시장 발언. 특히 어, 대만을 가지고 먼저 얘기를 합니다. 미국 방위비를, 그러니까 대만이 미국의 방위비를 지불해야 한다. 그러니까 미국인이 주도하려면 그만큼 돈을 내라 이 얘기죠. 또 대만이 미국의 반도체 사업의 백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다시 다루겠다. 그래서 반도체 보조금 얘기가 나오죠. 보조금도 아마 철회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미국에서 반도체 기업을 들어오면은 뭐 땅을 싸게 해주고 뭐 해주고 뭐 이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유치를 굉장히 많은데 이제 그것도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어저께 대만은 많이 빠졌죠. 우리나라도 어저께 좀 밀렸고요. 그로 인해서 반도체 시장이 많이 빠졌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육 점 팔 퍼센트나 빠졌고요. 엔비디아가 육 퍼센트 급락을 합니다. 또 메, Magnificent Seven에 해당되는 메타 종목 같은 것도 오 점 육 퍼센트 빠졌고요. 모든 종목이 다 빠지면서 나스닥을 흔들어버리는 상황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이 차 전지도 지금 뭐 또 아이알에이라 그래서 그 인플레 감축법도 전부 다 지금 없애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예, 그로 인해서 지금, 어, 시장이 굉장히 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완전히 대통령이 된 것 같은 느낌? 뭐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 안 됐죠. 아직도, 어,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 정치권의 사 개월은 아무도 알 수 없는데 너무 움직입니다. 그러한 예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금리도 얘기를 합니다.
아직까지 뭐 제롬 파월을 쫓아낼 계획이 없다, 이런 발언을 합니다. 올 초만 해도 자기가 당선되면 재신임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요, 중앙은행 총재 해임할 권한은 없습니다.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합니다. 지명을 하, 이게 이렇게 지명된 사람을 이제 중앙은행 안 치는 걸 하지만 해임은 못 하거든요. 그가 옳은 일을 한다면 뭐 파월의 임기를 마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가 옳은 일이 뭘까요? 금리 인하를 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대통령 전까지, 대통령 선거까지. 제가 그래서 몇 번 얘기했죠. 대통령 선거가 십일월이기 때문에 구월에 금리 인하가 정말 쉽지 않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제롬 파월이 한다면 칠월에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제가 몇 번 했었죠. 근데 지금 아예 금리를 못하게끔 벌써 쐐기를 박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조 바이든 대통령한테 업적으로 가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차단하는 거예요, 미리. 근데 제롬 파월은요, 생각을 잘해야 되죠. 그렇죠? 제롬 파월은. 아니, 정치가입니다. 그러니까 제롬 파월은 뭐 자기가 끝까지 가져갈지, 금리 인하 안 하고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 임기를 마무리하려고 할지, 아니면 여기서 승부를 걸지, 제롬 파월에 달려있죠. 근데 저는 정치적으로 흔들리면 안 되고 이거 원래 금리를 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실제로 그 크리스토퍼 월러라고 연준 내부에서 가장 그 매파가 한 명 있는데, 연준 이사가 있는데, 이 사람도 금리 인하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때가 된 건 맞다라는 거죠. 근데 이 시기를 놓쳤을 때가 문제는 거죠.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안 되면 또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또 책임의 소지가 생기죠. 왜 그걸 안 했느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지금 자기의 그 독자적인 길을 그 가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롬 파월은 뭔가 해야 되는데 참 그 임기 하나 가지고 제롬 파월 무지하게 흔들어요. 작년에 그런 일이 있었죠. 내년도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제시했죠. 그게 올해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막 시장의 뉴스가 막 어마어마했습니다. 금리 여덟 번 내릴 수 있다. 뭐 많게는 여덟 번, 적게는 세 번, 한 번도 안 내렸습니다. 그죠? 그 이유가 뭡니까? 연초에 트럼프가 금리 건들지 마라 그랬어요. 네, 재심 안 할 거다. 금리를 건드리면 재심 안 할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제롬 파월이 거기에 손을 들었다면 이번에 또 어떻게 항복할지 아니면 자기의 독자적 갈지 너무 궁금합니다. 근데 사실 금리는 인하하는 게 맞거든요. 너무 늦으면 지표는 한순간에 빠집니다. 한순간에 올라오고 한순간에 내려가는 게 지표고, 내려오지 않을 때 안 내려오고 내려가지 않을 때 안 내려가는 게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성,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제롬 파월의 머리가 좀 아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 시장은 금리 인하를 원한다는 거죠. 또 트럼프 경제 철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셀프 감세를 했다는 거 아시죠? 임기 처음 시작한 셀프 감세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낮은 세금과 낮은 금리를 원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 때 하라는 거죠. 선거 끝나고 하라는 겁니다. 지금 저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지금 금리 안 해도 트럼프 되면 금리 무지하게 빠지겠구나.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물론 그 권한은 중앙은행에 있죠. 네, 중앙은행에 있습니다. 하지만 자꾸 이제 들쑤시는 스타일이지 않습니까? 뭐 여론에 때리고 뭐에 때리고 막 들쑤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어, 이루어지는 거는 맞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금리 인하 시기는 온 거예요. 온 건데 이게 조금 할 거냐, 조금 빨리 할 거냐, 늦게 할 거냐, 그 차이에 불과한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해본다 그러면 사실 금리 인하가 의미가 없, 금리 인하는 이제 곧 된, 되는 거 아니냐 이런 해석을 해야 되겠죠. 문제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쪽의 방향성의 이 시장을 봐야 되는 게 문제죠. 이차전지 박살났죠. 반도체도 지금 박살나기 분위기죠. 할 게 없습니다. 방위밖에 없습니다. 방위산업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와, 이게 정말 쉽지가 않죠. 원자력이라든가 방위 이쪽인데 야, 이게 참 어렵습니다. 어쨌든 뭐 시장 상황 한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해외 지수에서 보시면 종목도 오늘 박살났죠. 엔비디아 먼저 볼까요? 엔비디아 보면은 네, 박살났습니다. 그냥 여기서 버티다 그냥 죽어버렸고요. 어저께 오늘 하이닉스도 죽었죠. 테슬라 같은 종목 어떨까요? 네, 오늘 살짝 밀렸죠. 그렇죠? 뭐가 있습니까? 애플도 한번 볼까요? 애플도 네, 좀 밀렸죠. 오늘 웬만한 종목 다 밀렸습니다. 네, 트럼프 정책에 이걸, 이걸 관련된 종목만 버티고 있고 나머지 다 죽죠. 오히려, 오히려 뭐 비트코인이 날아가게 생겼죠. 비트코인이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아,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을 좀 봐야 되겠죠. 죄송합니다. 미국 시장을 좀 보시면 나스닥, 다우. 다우는 업데이트가 안 됐죠. 그렇지만 뭐 플러스에 더 올라간 상황이고요. 나스닥은요. 나스닥은 급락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차트적으로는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트럼프가 되면서 수혜보는 것 중에 하나가 국채 쪽하고요. 금리, 저 금이에요, 금. 예, 트럼프가. 금 쪽입니다. 금이 또 올랐죠. 예, 이천사백육십칠 분 또 올랐습니다. 계속 올라가는 추세가 됐습니다. 금이 오르는 이유는 딱 트럼프를 겨냥했을 때 인플레이션이 다시 심화될 수 있다. 근데 예전에 인플레이션 심화될 때 금가 안 올라갔어요. 근데 이거 다 그런 거잖아요. 미리 반영하는 거잖아요. 그거로 위에 또 올라가죠. 뭐 비트코인도 이제 악이다 뭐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트럼프가. 비트코인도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코스닥이 이틀째 에, 금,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틀, 코스닥이 이틀째 급락하는 상황 이유는 뭐 다른 거 아니죠.
일단 주도주가 없습니다. 이차전지가 주도주였는데 미국 때문에 이제 미국 트럼프 때문에 무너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가 좀 있었는데 반도체가 그러니까 있어야 되는데 반도체가 코스피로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모멘텀이 없는 겁니다. 모멘텀이. 그러니까 그냥 밀리는 겁니다. 퍼가 굉장히 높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지금 트럼프로 맞춰지는 그런 모습이 너무 심각한 상황인데 트럼프가 정말 될까요? 과거 사례를 보면 너무 대통령처럼 행동하면 안 되는 사람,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어떤 한 음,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대통령 같은 분위기를 형성했는데 결국 안 됐습니다. 네, 그런 어쨌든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에, 대통령 선거 어떻게 결론이 나올지 봐야 되겠죠. 그렇지만 정말 전 세계 동맹국 입장에서는 참 부담이 되는 상황이 됐다, 이렇게 해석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